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래간만이죠. 무서운 변칙수 이십팔 강 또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소개할 거는 바로 최정 구단과 창하오 구단의 바둑에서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창하오 구단이 이렇게 단수를 친 장면입니다. 아, 제가 이거는 잘 몰라가지고 저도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는 거는 위로 끊거나 아래로 끊거나 하는 거였는데요. 실전에서는 아래로 단수를 친 거죠. 예, 귀 쪽으로. 이건 처음 봐가지고. 그래서 최정 구단도 조심스럽게 잇고 따내니까 젖히고, 예, 창하오 구단이 벌렸는데요. 이게 정말 창하오 구단의 무서운 변칙수였습니다. 이게 이제 제대로 걸린 거예요. 실리 제대로 차지하고 이게 이제 이 흑돌이 세력인지 곰마인지 모르는 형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흑은 어떻게 두었어야 될까요? 자, 여기서 정말 흑의 다음에 한수 어딜까요? 그럼 이게 아니라는 거죠. 물론 이렇게 해두고 빵 때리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아까보다 더 안 좋죠. 왜냐면은 흑이 여기 있는 이 선에, 이 선에 있는 흑돌이 전혀 하는 게 없고요. 또 들여다보는 것도 남고 젖히는 뒷맛도 남고 그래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단수 친 게 흑보고 어디를 두라고 하죠? 요것을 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요. 이걸 뒀을 때 백이 이렇게 두면은요. 이게 이제 기본 정석으로 환원이 된, 된 거죠. 위에서 끊으면 아래로 빠지고 단수치고 들고 이렇게 막는 거예요. 요 정석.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일단 요거는 제가 좀 따로 이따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수치고 빠지고요. 이걸 두면 똑같아져요. 뭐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두고요. 그런데 여기서 어쨌든 흑이 요 미는 게 축관계가 있는데 요게 안 되죠. 지금 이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눈목자로 붙이면은 요 형태가 좋습니다. 흑의 형태가요. 그래서 위로 안 끊었, 안 끊었던 거죠. 그래서 창하오 구단이 준비한 수는 바로 이제예요. 뒤로 치겠다. 요거를 두면은 따냅니다. 그러면은 아까 빠졌을 때 단수치고 이거를 선수할 수가 있었는데 요거를 못 하잖아요. 그만큼 백이 이득인 겁니다. 여러분. 이거 아주 잘 하셔야 돼요. 이거 실전에서 써먹으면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강남바둑도 모르는 변칙수거든요. 이거 여러분이 사용하시면 진짜 성공률 구십구 퍼센트 예, 입니다. 요걸 이을 때요. 요때가 중요해요. 그럼 어떻게 두느냐? 이게 꼭 백이 이제 변칙수처럼 성공을 하네요. 이거를 막고 끊고요. 요거는 이제 양단수여서 안 되죠. 잇고 이렇게 두고요. 백이 벌려둡니다. 또는 이런 식으로 두면 되는데요.
이게 창하오 구단의 이제 변칙수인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흑이 약간 좋습니다. 약간 좋다는 건데 뭐 흑이 굳이 집으로 몇 집 좋은지 설명해라 그러면 한두 집 정도 흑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크게 백이 실패를 해도 크게 나쁘진 않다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쪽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 이게 뭐냐? 끊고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백돌보다 옆으로 빠져 있는 게 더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이거를 백 이렇게 손을 빼면은 나중에 흑이 맞고요. 치중하고 젖히고 잇고 먹여치고 따낼 때 맞고요. 단수치고 이 귀에서 패가 납니다. 이거 정말 여러분 이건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 예, 이건 정말 제대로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결국 백이 이걸 하나 받아야 되는데요. 또는 이제 뭐 흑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되는데 나중에 흑이 막 이런 거 갖다 붙이고요. 야, 이런 거 하면은 이게 의외로 만만치 않은 수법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제 빠져 있는 흑돌을 제대로 활용할 수가 있다, 흑이. 그래서 이거는 예, 물론 이제 바로 따내지 않고 이런 거 붙이겠지만요. 백이 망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가 아주 경우에 따라서 정말 유력한 수입니다. 근데 일단 거의 초보자분들은 여기 둘 가능성이 많아요. 이때 이걸 단수치고요. 이렇게 두고 뭐 이거 두고 벌려두면 됩니다. 흑 모양을 잘 견제하고 있어가지고 이건 백도 충분해요. 그리고 이게 지금은 백이 삼삼에 있어서 축이 안 좋거든요. 그런데 축이 막 이런 식으로 있어서 또 축이 유리하다 그러면은 요거는 진짜 제대로 걸려드는 겁니다. 그때는 흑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실전처럼 이걸 두고 젖혀야 되는데요. 요거 백이 아주 유망한 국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정석들 이 상태에서 위로 끊는 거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두시면은 대부분 분들이 아까 제가 미-, 말씀드린 건 필살기고요. 정말 말 그대로 필살기 한 방에 끝내는 거. 요거는 이제 기본 정석들, 여러분들 정석 좀 알고 싶어 하시잖아요. 예, 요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위로 끊는 것과 아래로 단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끊으면 흑이 아래로 빠지고요. 단수 치면 빠지고 막고 여기를 둡니다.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게 기본 형태고요. 축의 흑이 유리하다. 만약에 이제 흑돌이 여기 있어요. 그럼 꼬부리는 수가 있습니다. 무슨 축 관계가 있냐면 잇고 틀어 막고요. 바로 이 축이에요. 이 축. 이 축이 흑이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거고요. 요거는 나중에 제가 이제 소목 정석편에서 아주 여러분들이 쉽게 알아들을 수 있으시도록 한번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빠지고 이거 두고 여기 두고요. 이렇게 두는 게 이제 기본 형태예요.
이거 두고 막을 때 잡아야 되고요. 지금 같은 형태라고 하면은 흑이 달리는 자세가 아주 좋죠. 왜? 이 백 한 점을 협공하고 있으니까. 그 백이 다가왔을 때 이제 흑이 가르고 나와서 이렇게 싸우면 됩니다. 흑돌은 여기 붙이면, 붙여서 이제 살자고 하는 게 있어서 이게 그렇게 크게 공격당할 돌은 아니에요. 그리고 진짜 잘 알아두셔야 되는 게 백이 이쪽에 왔을 때 이제 어떻게 두냐 이건데, 여기서 이게 단수 치면은요, 요거 진짜 무서운 꼼수죠. 요거 둬가지고 이게 이제 골치 아파집니다. 뭐 이거 두면은 맞고 잡히는 거죠. 난리 나는 거예요, 이건 정말. 이때 예, 요게 신의 한 수입니다. 요 빠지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이게 한 기원급수로 이제 삼 급 정도 되셔야지 요 형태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양자충으로 백이 잡히는 거예요. 바깥에서 수를 줄여도 이렇게 둬가지고 이제 기둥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예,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찬찬히 이해하시면은 꼭 알아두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좋은 내용들입니다. 어쨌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흑이, 백이 여기로 단수 칠 수가 있는데요. 이때 단수 칠 때가 중요해요. 여기서 흑에 둘 수 있는 게 있는 것과 단수 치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단수 칠 때는 항상 백이 위에서 빵 때리는 것을 생각을 하고 두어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무조건 백이 여기 때릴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 이 폭이 너무 좋거든요. 걸쳐져 있고요. 여기 뭐예요? 소목이잖아요. Thank you 하면서 이건 그냥 이렇게 두면은 흑 모양이 어떻게 돼요? 흑세령은 자연스럽게 지워집니다. 예, 배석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도 기가 막히게 <laughs> 만들었어요, 정말. 그래서 뭐 어떻게 둬야 되죠, 여러분들? 여기 둘 때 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아까와 똑같이 되는데 요 형태는 뭐 이렇게 두고요. 누가 좋다? 흑이 좋은 거죠, 지금. 이것도 이제 백이 좋다고 하던 시절도 있었는데 빵 따낸 다음에 여기 붙이는 게 너무 백한테 신경 쓰여요. 이거 두면 젖히고요. 뭐 이거 잡으면은 백두점이 잡히니까 뭐 이거를 단수 치고 이렇게 하면 밀어버리고요. 꽉꽉 막힙니다. 이거 진짜 제대로 활용당해가지고. 그래서 백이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냐면은 여기를 둬야 됩니다. 이거를 두고 그럼 이렇게 밀고요. 여기서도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어요. 흑이 이거를 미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약간 어렵긴 한데 이걸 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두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요게 이제 미는 게 흑이 젖히는 자세가 아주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 수가 아주 강력해요. 이걸 두면 백이 늘어야 되고요. 여기서도 또 젖히면은 끊어가지고 싸움이 벌어지는데 이거는 백이 어렵다, 어려운 싸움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요거 나중에 소목정석 편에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어떻게 둬야 되죠? 늘어야 됩니다. 그럼 흑이 맞고 벌려두는데 이건 아까보다 좋죠. 그런데 흑이 밀 때 백이 반발을 합니다. 그래서 흑이 이 단 젖힘을 하고요. 이때 백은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흑이 스퀴즈, 스퀴즈가 걸리는데요. 잡을 거냐 지킬 거냐 두 가지인데 요거를 잡습니다. 그러면은 백이 살아둔 다음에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두고두고 나서 이 끊고 이렇게 느는 게 신경이 쓰여요. 이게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두면은요. 여기도 이렇게 안 있고 호구를 치는 거는 어쨌든 이 백 한 점을 좀 더 압박을 하겠다 이것입니다. 이게 바둑은 한 수 한 수가 정말 중요한 게임이에요. 그래서 들여다보면 이렇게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으면, 이어도 똑같아요. 여기를 두면은 이때 백이 요 한 점은 이제 안정을 취하는 거죠. 뭐 아까처럼 이렇게 젖혀가지고요. 이렇게 살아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흑이 안쪽에서 끊을 수도 있는데요. 끊으면 이렇게 두고요. 단수 칩니다. 이쪽에서 단수 치면 안 돼요. 이거는 백이 이쪽으로 빠지고 나중에 끊기고 늘었을 때 흑이 못 살아가지고요. 여기 단수 치고 흑이 빠지면 이렇게 두는 겁니다. 예, 그럼 이거 오면은 이제 백이 못 살아 있으니까 요거 이제 흑의 주문이고요. 백은 여기서 그냥 나가면 돼요. 나가면 돼. 무슨 뜻이냐? 손 빼면은 이렇게 축으로 잡겠다 이거죠. 그러면 흑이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뭐 이렇게 두거나요. 뭐 하나 지켜두면은 요 흑이 이제 귀인을 차지하긴 했지만 집이 몇 집 안 되잖아요. 합쳐서 열 집도 안 돼. 반면에 백이 지금 두 수를 둬서 안정을 취했기 때문에 요 흑돌들 세력을 완벽하게 지금 견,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상귀 백집도 짭짤해가지고요. 이거는 백이 충분한 국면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제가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요. 오늘 설명해드린 게 끈 위로 끊는 거, 이 기본 형태와 필살기 이거죠. 창하오 구단의 필살기요. 그 여기서 최정 구단은 이렇게 두었다 이거고요. 그런데 정수는 아래로 빠지는 거다 이것입니다. 이거를 두면은 이렇게 두고 여기서 느는 것이 아니라 막아서 두 점을 선수로 확실하게 잡아두어야 된다. 요것이 오늘 강의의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그쵸? 이거 잃어, 잊어버리시면 안 되시고요. 제가 그런 마음이 아파요, 정말.
끊는 것과 단수 치는 거, 이거에 대해서 이제 기본 형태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심화, 그러니까 소목정서편에서 이 다양한 변화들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강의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해주시면은 더욱더 재미난 강남바둑의 무서운 변칙수 이십구 강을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어떠신가요? 빨리빨리 보고 싶으시죠? 이거 진짜 실전에서 요거 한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상대방이 깜짝 놀라실, 놀랄 거예요.